히주워치. 오늘은 제가 옵치를 하기 전에 제가 노트 정리한 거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윈스턴 잘하기, 이거는 모이라 잘하기. 오늘은 모이라 잘하기를 공부해봤는데요. 모이라는 장거리 힐이 불가능하대요. 그리고 궁극기를 쓸 때 공격궁을 할지 수비궁을 할지 선택을 해야 돼요. 그리고 아군의 <laughs> 나 진짜 공부 열심히 했지. 아군 딜러 케어가 중요합니다. 게임은 맞아요. 이론보다는 실전이죠. 하지만 저는 이론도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캐릭터 구별조차 하지 못하는, 조작법마저 모르는, 스킬도 뭔지 모르는, 상대편 구별도 할지 모르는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공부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저는 모든 게임을 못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렇게라도 노력하지 않으면 저는 게임을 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은 모이라입니다. 모이라 얘들아, 여기로 다 모이라. 이제 빠데하고 정신 차리고 그 다음에 인공지능 연습해볼게요. 얘가 뭐지? 이 사람 뭐지? 라인하르트야? 여기서 거의 대치하죠. 얘들아 어디 갔어? 응? 어 미안.
누나 라인하르트 방패 뒤에서 힐구슬 뿌리는 스타일로 가면 좋을 것.
아 알겠습니다. 근데 저 잘못 온 것 같아요. 라인하르트. 아이 아 걸어가는데 사람을 때리면 어떡해? 아 힐 게이지 없어. 나 이제 궁극기거든? 아, 아, 치유가 필요하다고? 어 치명상이다. 기다려. 내가 빨리 갈게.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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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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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이고, 아이고. 오, 치명상, 치명상. 치명상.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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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 살아, 살아. 야, 죽었어. 쟤 낙사했어, 낙사했어, 낙사했어. 큐! 얘들아, 받아! 내 파워를 받아줘! 얘들아, 괜찮. 야야, 라인, 힐. 라인한테 힐. 아! 아니, 뒤에 낭떠러지 있으면 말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는 너무한 거 아니에요? 얘들아, heal, heal, heal. 야야야, heal, heal, heal. 야, 아이고, 맞네, 이거. 아이고. 나 죽었다고? 얘들아, 이, 큐. 어, 나 어떡해. 나 지켜줘. 아, 나 지켜줘. 아, 나한테 이거 한 건데. 얘네 브론즈야? 얘네 뭐야? 아, 얘네 어디서 튀어나온 거야? 레킹볼? 이거 끝난 건가? 나 칭찬 카드 왜 안 줘? 저는 브론즈랑만 해야 될 듯. 이.
아싸, 내가 죽였어. 나 앞에 나가면 안 돼. 하지만 저기 팀원들이 있는걸? 아, 나 이거. 아싸, 내가 죽였다. 내가 죽였다. 내가 죽였다. Oh yeah. 아싸. 야, 힐. 힐, 힐. 아, 또 누구야, 이씨. 아, 쏘지 마세요. 제발 잡아주세요. 여러분들, 제가 이겼어요. 리그? 내가 리그 갈 실력인가? 고마워요. 어, 나 칭찬 카드 받았어. 나 칭찬해야지. 나 칭찬 카드 받았어. 어, 나 브론즈야? 브론즈는 아님? 하지만 level up. 레벨 오가 되었어요. 여러분들, 애쉬 아일랜드 아시죠? 애쉬 아일랜드가 저보고 팀 맺자고 하는데요. 어떡하죠? 애쉬 아일랜드 그거 힙합 하시는 분 짭이에요? 오케이. 고수 씹어 먹고 그 다음에 다시 빠데 하겠습니다. 어, 야, 얘들아, 너 잘못 왔어. 어떡해? 야, 같이 가자. Hey hey hey. 같이 가자, 같이 가자. Hey hey hey. 나, 나한테 총 쏘지 마. 왜, 내, 내가 뭐 잘못했어? 미안해. I'm sorry. 아, 왜 자꾸 나한테 총 쏘니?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 오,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오, 얘들아. 오, 얘들아. 이 친구 뭐야? 어, 안 돼, 안 돼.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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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아이! 야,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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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잠깐만, 잠깐만. 얘들아, 이거 먹어, 먹어, 먹어. 빨리 먹어, 빨리 먹어. 야, 빨리 먹어, 빨리 먹어. 오, 났다, 이거. 씨. 아이고, 됐다. 나 죽겠다, 이거. 아이고, 됐네, 이거. 야, 이 야, 이거 솔직히 아니지 않냐? 이거 솔직히 아니지 않냐? 너 누구냐? 상대편 구별도 할지 모르. 얘들아, 죽지 마. 어떡해. 얘들아, 치명상 치료해줘야 돼. 죽지 마. 나 고맙대. 에. 구덩이로 뛰어들대는. 으이씨. 좆대 너. 어, 치명상, 치명상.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뭔데, 뭔데, 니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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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잉, 잉, 잉.
어! 이겼다. 헉? 내가 제일 잘했다. 그치? 헉? 나 레벨 육이야. 와, 고수, 고수 씹어 먹었다. 와우! 브론즈이신 분들만 들어오게 해주실 수 있나요? 어? 훈련당해서 스키 하고요. 그 다음에 빠데 하겠습니다. 모이라는 우클릭이 힐, 좌클릭이 뺏는 거. 이게 shift를 누르면은 이동할 때 내가 안 나온대요. 이? 나도 알거든? 적들이 많은 곳으로 갈 거야. 가서 이 가서 삑. 아, 내 친구들, 친구들아. 이게 피가 없는 거. 하지만 쟤도 피가 없어. 오케이. 자, 이제 여기서 궁극기를 가까이서 쏘면 안 된댔어. 오, 어디가 해줘야! 끝났어, 이게? 궁극기 끝난 거야? 너무 짧은데? 아, 맞다. 궁극기 할 때 딜구슬을 하나 날리라 했어. 맞아, 여기 노트에도 적어놨어. 궁극기를 날릴 때 공격궁을 쓸 거면은 딜구슬을 날리고 그 다음에 이거를 쓰라고 했어. 아이, 아, 아, 힐 게이지 없어. 아이고, 같네 이거.